제가 아까 영상 하나 올렸죠? 빨리 보고 와. 어서. 오호. 자, 이제 다음 사진 보러 갑시다. 짜잔! <laughs> 야씨. 방금 전에 해은이 인스스로 올라온 사진인데 태이 얼굴 봐봐. 킹받는 그의 얼굴. <laughs> 지금 댓글들도 난리가 났고 개그 콤비 각. 그리고 현재 현규는 원빈이와 같이 있는 것 같아요. 같이 찍은 사진이 올라왔는데 귀엽게도 둘이 움짤도 하나 찍었죠. 인스타 홍보도 해주는 현규의 모습을 보고 갓 현규를 외치고 있는 상황. 현재 댓글들을 보면 진짜 보통 녀석이 아님. 역시 광기. 착하고 사람 챙길 줄도 알고 패널들도 생각하기 깊다고 한 이유 알 것 같아. 나이는 제일 어린데 제일 어른임. 뭘 해도 타격감 제로라 김태희는 성해은 절대 못 이김. 크크크크크 웃기야. 심지어 해은님 전혀 안 꾸민 크크. 둘이 개그 코드 잘 맞아. 아, 존나 웃겨. 해은 태이 사진 댓글 대부분이 다 웃는 거라 읽어드릴 수가 없네요. <laughs> 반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.